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알록달록한 배색에 십자입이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고요. 이 글러브는 매장을 방문해 주신 학생께서 아버님이랑 같이 왔다가 이것저것 비교해 보시고 선택해 주신 제품입니다. 지금 야구를 이제 막 시작하고 잘 배우고 있는 학생이고요. 아직 체구가 좀 작은 학생이기 때문에 11.5인치의 글러브도 그 친구가 끼면 꽤나 커 보이는 그런 글러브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껴보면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하드한 타입이라서 학생이 이거는 물형부 길들이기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다른 데는 다 모르겠는데 바닥면이 흰색이고 또 그에 반대로 또 끈피는 네이비색이랑 빨간색, 물빠짐이 가장 심한 그런 끈피가 껴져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 좀 부드럽게 작업을 해야 아이가 좀 이렇게 움직이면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거를 조금 좀 이렇게 좀 덜 신경 쓰고 부드러워지는데 좀 초점을 잡아서 좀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자국이 나면 좀 그렇긴 하겠지만 좀 이제 글러브를 작업하는 데 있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모양만 잡아주기에는 학생이 <laughs> 아직 너무 손이 작고 좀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서 최대한 좀 조심스럽게 작업은 할 예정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에 무게감도 괜찮고 펠트도 상당히 탄탄해가지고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고요. 일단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선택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선택 안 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거는 취향의 문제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러브 자체로는 특별하게 문제가 되거나 그런 거 없고 가성비로는 거의 top class에 들어갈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건조도 거의 다 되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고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해 보시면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그래서 공은 툭툭 들어옵니다. 이건 좀 손이 작은 학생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작업이 끝나고 나서 입수부를 한 칸 줄일 건데, 지금은 제가 줄여놓으면 제가 작업하기 힘들어서 그냥 일반 사이즈 기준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마지막에 작업이 끝난 다음에 입수부를 줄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움직임도 상당히 좋은데 각은 살아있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움직여보면 이런 느낌. 그래서 공은 그냥 툭툭 들어옵니다. 진짜 여기 새끼손가락으로 요만큼만 움직여도 공은 탁탁 들어오기 때문에 공 잡고 쓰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아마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몇 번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엄지 펠트라든지 새끼 펠트, 여기 바닥면 펠트까지도 어느 정도 힘이 있어가지고 꽤나 모양을 유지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적은 힘으로도 이쪽 끝에 이런 데 걸려도 공은 착착 잡혀지고요. 튼튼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게 영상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하얀색이 진짜 하얀색입니다. 진짜 하얀색. 그래서 이런 느낌. 그래서 이런 데서 물 빠짐 때문에 엄청 조심해서 작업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록달록한 칼라의 팔레트 에디션이고요. 웹은 십자웹이 적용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안쪽 가죽은 흰색이 적용되어서 완전 상큼하고 깨끗합니다. 끈피는 알록달록. 학생이 사용할 거고 손이 좀 작은 학생이기 때문에 막 벌려서 작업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오므라지게 작업을 했고요. 착수하고 움직여 보시면 부드럽게 잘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쏙쏙 잡으면서 쓸 수 있고요. 꽤나 탄탄한 타입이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펠트만 움직여지면 공이 딱딱 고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입수부는 제가 작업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직 줄이지 않았고요. 전달 전에 줄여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면서 사용하시면 편하게 쓰기 좋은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11.5인치 십자입에 적용된 내야수 글러브 물형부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